그런 거 했어야 되는데 지금 클립 따고 다 했어야 되는데.
아,
아, 목소리가 좀 작았겠구나.
안 작은데?
안 작았어? 방송?
어, 안 작았어.
그 너네 디코 목소리?
둘 다.
어,
아 괜찮아?
오케이.
아, 오케이. 하, 지금 거의 어.
오늘은 오늘은 옷 이쁘게 입는 컨셉이에요?
아니, 난 베린인데?
아, 베릴이요?
베린이요.
어디지?
아, 제일 세긴 해. 어, 7탄에서 제일 먹어주긴 해. 베릴이. 옷 이쁘게 입기 컨셉이잖아. 근데 맹구 오면은 그게 망가질지도 몰라.
아니야, 나 지금 그거잖아. 그때 호덕님이 옷 바꾸라 해가지고 바꿨잖아.
아, 그래? 아. 맞네, 맞네.
꼴 보기 싫다고.
저도 바꿔야겠네요.
한국어, 한국어.
아니다. 이렇게 해야겠다.
아, 유튜브 트는 게 제일 귀찮아. 됐고.
와, 뭔지 화가 많이 났는데요?
음,
이러고 느레온 코드 채팅창 켜야 되고.
방송 켰지?
어, 방금 켰어. 내가 절대 스파 너한테 발릴 것 같아서 배그하는 거 아니다. 알지? 아, 발릴 것 같긴 해. 솔직히. 아, 너무 잘해, 쟤.
아, 잘하더라.
센스가 좋아.
어.
어, 저 방금 생각난 건데요.
말하지 마.
네.
<laughs> 아이, 뭔데, 뭔데, 뭔데. 알았어, 알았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빨리 말해봐.
아니요. 저 말 안 하고 맹구 형 프레임 씌울래요.
아, 나도 궁금하잖아. 뭔데, 뭔데.
아, 사실 이 네 명이서 윷놀이 하면 어떨까?
어, 윷놀이.
아, 근데 최근에 윷놀이 했었어가지고.
과연 네 명이서 할 때도 억까가 맹구 형한테만 들까?
와, 나 저번에 했을 때 내가 메인이었어.
메인으로 억까 당했지.
아니지. 한년님이 당이지.
같이 당했지, 같이.
제가 최근 그 쇼츠 봤거든요.
업어야지?
네. 반복 재생인 줄 알았어요.
아, 그거 안 끝나던데 쇼츠?
그니까요. 아니 1분이 지나도 안 끝나길래 뭐야 이거 했는데.
야, 그 쇼츠가 내가 반채선 당한 거거든?
아, 어.
어땠음?
나쁘지 않아. 근데 효과 넣는 거를 아직 몰라서.
그, 아, 효과는 쇼츠에서 안 넣는 게 낫지. 컷편집 많이 들어간 거야, 그거.
아, 그래?
어.
너무 길어서?
쓸데없는 부분 다 자르고 자연스럽게 넘긴 거야. 혹시 자연스럽게 안 느껴진 데 있었어?
음.
볼 때?
아니, 아니. 자연스러웠어.
아, 그게 한 장면이 아니에요?
다 잘린 거야, 그거. 중간중간에.
어, 저 한 장면인 줄 알았는데? 계속?
그,
중간중간 3초씩 다 잘려.
업어야지 부분만 우리가 1분 30초를 했대. 나랑 맹구랑.
내가 1분을 줄인 거야, 그거를.
1분 30초 동안 서로 업어야지, 업어야지 이러면서 계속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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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거야. 똑같은 자리에서.
아, 어부바하다가 졸겠누.
진짜 그렇게 나오기도 힘들었어, 진짜, 근데.
어.
그니까. 왜 안 들어와지, 근데?
들어왔는데?
아,
<laughs> 아, 이게 괜찮은 거야?
뭐 괜찮게 바꿨다 하지 않았냐?
사막, 사막이 있는데요?
잠깐만, 나 고니 목소리 좀 줄일게.
어, 나도 좀 줄여야 할 것 같아.
응.
아, 좀 떨어뜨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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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말해봐.
예?
뭐야, 또 작아졌어, 뭐야?
아, 그럼 다시 붙일게요.
어,
됐나요?
말해봐.
예?
어, 됐다.
이거 진짜 옷 이쁜 거 맞죠, 형님?
맞아.
아, 맞지?
들어가자.
준비나 해.
잠깐만, 음량 좀 맞추고. 오늘은 또 게일이가 목소리가 크네. 저번에 작았는데.
그러니까.
어, 내가 좀 작을 좀 줄일까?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애들링 할 때는 그거였는데.
어, 오케이. 응.
작았는데.
아, 내가 좀 마이크를 좀 키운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응.
내 키도 키워주면 안 돼?
왜 자꾸.
아, 그건 좀 쉽지 않아.
쉽지 않은 게 아니라 불가능한 거지.
그 예전에 옛날에 그 중국에서 뼈를 떨어뜨리고 그걸 좀 늘어뜨리는 수술 있잖아.
어.
어, 그거 하면은 좀 달라질지도.
아니면은 할 거 없으면은 내 머리에 와가지고 내 모 좀 키워봐.
안 돼.
모내기 좀 하고.
안 된다고.
어,
대신 추수, 그 뭐야, 그거 하면 된다. 뭐야, 뭐라 해야 돼, 그거를. 벼 얻는 걸 뭐라고 해.
추수가 맞아요.
추수 맞아?
수학.
어. 어, 수학은 하면 안 된다. 그냥 잘하게만 냅둬.
아니, 애초에 안 된다고.
아니, 잠깐만.
잘하게만 냅둬.
아니, 안 된다고, 맹구야.
아니 잠깐만, 왜 저 마우스가 안 움직여요? 아 됐다.
아, 장난하지 마.
됐네.
미안하다. 어, 들렸니 혹시?
어쩐지.
응.
응. 죄송합니다.
뭐? 뭐라고?
나 트름했어.
아, 더럽.
아, 저 사랑한다고요?
<laughs> 깔깔. 이렇게 가자.
난 반댈세.
예! 오더를 내려주십시오, 맹구님.
여기라고?
어?
어?
예? 아, 이렇게. 그럼 나 여기로 갈게.
난 여기 갈게.
다 떨어져서 내려?
어, 보통 그러더라고.
대도시를 안 가고?
어, 보통 한 자리씩 먹고, 아니 그 내려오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제 붙어서 내리고.
사람 많이 가는지 않아요?
거의 하남자 메타야, 하남자 메타.
야, 고니야, 고니야, 너 쪽에 있는 것 같다.
아이,
아, 잡을 수 있다.
어?
닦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제가 닦은 유리창만 몇 갠데요.
잠깐만. 나 죽을 듯 한 스쿼드 있다?
맹구 쪽.
어, 내가 차 타고 갈게.
어, 저 그럼 빨리 총만 먹을게요.
좀 기다려봐.
게일형 차로 저 픽업해 주실 수 있나요? 총만 빨리 먹을게요.
지금 가고 있어.
한 스쿼드야?
어어어. 뭐야, 뭐야. 야, 야, 고니야, 왜 탄 거야?
아, 피곤한 것 같아.
아니, 같이 닦으러 가야죠.
어, 아, 야, 야. 아, 여기 내린 거야, 맹구.
예. 예.
야, <laughs> 여기는 사람 졸라 많은 곳이야. 어, 맹구야, 나와.
다 저기에 내렸어, 저기. 해변가에 내렸어.
어, 맹구 나와. 가자. 응?
빠빠이. 경적 한번 올려줘.
됐어?
만족해, 만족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어, 아, 본인은 여기 마저 털고,
맹구 먹을게요. 네.
어, 잠깐만. 유튜브 꺼야겠다. 아, 유튜버랑 같이 하니까,
왜?
어, 내 걸려?
그, 걸려. 그거 뭐야. 방송일에 걸려.
아.